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입니다. 자, 그나마 힘도 별로 없이 거의 그 뭡니까? 의자만 남아있는 시진핑이 마지막으로 최악의 수를 둔 것 같습니다. 최악의 한수. 자, 시진핑이 반일 선동 기수를 높이 들었는데요. 이것이 제가 볼 땐 최악의 한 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본하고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뭐 우린 나쁠 거 없는데 한번 그 내용 들여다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카이치 사네, 이 이제 새로 일본 신임 총리가 취임했죠. 그래서 이게 대만 유사시 개입하겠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대만 유사시 발언하겠다. 자, 일본 이 지도를 한번 보시면요. 일본 지도를 보면은, 자, 일본은 열도란 말이 맞습니다. 열도, 일본 열도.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일본이 있죠. 일본, 우리가 보통 일본 열도란 말을 쓰는데, 일본은 사실은 이 사할린부터 시작해서 여기 제일 위에 큰 섬이고, 요거 굉장히 크죠, 이거. 요게 이제 홋카이도입니다. 북해도. 그 다음에 일본의 본섬 혼슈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쪽에 서국, 서쪽에 있는 나라 시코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남쪽에 뭡니까, 이 뭐죠? 후쿠오카인가요? 후쿠오카인데 여기 또 뭐라고 섬을 부르는데 이렇게 섬이 있고요. 이 섬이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계속 이어지죠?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계속 이어져요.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지다가 결국 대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사실은요, 대만까지 연결돼 있습니다. 이렇게 쭉 이 섬 자체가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그런 구도로 돼 있어요. 사할린 섬으로부터 쭉 연결되는. 그래서 이게 일본이란 나라가 어쩔 수 없이 대만하고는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대만 바로 옆에 있는 섬. 요것도 일본 섬이에요. 요나구니라는 섬도 일본 섬입니다. 여기서 요나구니에서부터 일본과 여기까지는 뭐 불과 한 50km 밖에 안 돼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대만 유사시 일본이 개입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도 이해할 수 있어요. 충분히요. 예. 자, 이런 입장에서 일본은 늘 대만이 침공당하면 자기들이 개입하겠다고 선언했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중국이 발끈해가지고 일본에 대해서 최대 압박 강공을 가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정말 참담한 결과를 가져왔어요. 자, 일본의 신임 그 총리 좌파인 줄 알았더니 의외로 강한 우파였어요. 자, 그래서 이 일본 신임 총리가 잘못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다. 잘못된 세계관을 갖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수 가르쳐 줄 거야. 이거죠. 이거야말로 중국이 먼저 도전한 겁니다. 도발한 거죠. 자, 이 전 정부가, 중국의 전 정부가 외교 군사력 총동원해 가지고 반일 선동 및 압박 캠페인에 들어갔습니다. 자, 대만은 중국의 내정이야. 간섭하지 말어. 외세 간섭 불허용. 허용 불가. 일본, 니들 당랑거철이야. 당랑거철. 당랑거철이 뭡니까, 여러분? 사마귀 당자입니다. 사마귀가 그 마차에 오지마! 마차 바퀴 보고 협박하는 거, 그거 당랑거철인데, 대만에 개입하겠다는 거는 니들 당랑거철이야. 우리는 마차이기 때문에 일본 그냥 사마귀 같은 일본 깔아 죽여버릴 거야. 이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거 다 알고 있던 사실인데 시진핑이가 이렇게 세게 나간 이유가 있습니다. 자, 시진핑이 지금 흔들흔들하죠? 예, 그러니까 뭔가 좀 내세우기 위해서 민족주의, 중국 한족 민족주의를 선동하는 겁니다. 반일 선동. 경제 위기죠. 민심 이탈했죠. 미국하고 또 군사 전쟁을 사실상 벌이고 있죠. 경제 폭망해갖고 저 국민들이 좀 민심이 이반해요. 중국에서 지금 예금을 찾을 수가 없다고 해요. 예금 안 내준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일본하고 세게 싸우면 국민들이 마음이 자기한테 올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중국의 공식 TV입니다. CCTV. 강력하게 경고했어요. 자, 2차 대전 승전 및 대만 광복 80주년인데 니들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돼? 이거죠. 일본 군국주의는 반성하라. 또 신화사도 이렇게 얘기했고, 불장난하는 자는 화상을 입는다. 뭐 얘들은 할 수 있는 그야말로 센 말은 다 합니다. 자, 중국의 문화관광부는 일본 여행을 중지하라. 일본에 체류 중인 중국인들은 빨리 조속한 귀국해라. 이 공고까지 했어요. 또 일본 교육부에서는 일본에 유학 간 학생들 돌아와라. <laughs> 기가 막히죠. 또 중국 해경은 307 함대가 첨각제도. 그러니까 센가쿠 열도죠. 센가쿠 제도죠. 자, 여기 센가쿠 쇼도, 제도죠, 제도. 열도는 쭉 열을 지어서 이렇게 있는 게 열도고, 아까 보셨던 일본이 열도고 일본이 열도죠. 제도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게 제도입니다. 모두 제자를 써서 제도, 첨각 제도, 센가쿠 제도죠. 여기에 우리가 준법 순찰을 했다. 여기 우리 땅이니까 우리가 순찰했어. 이렇게 했어요. 녹슬어가지고 줄줄 흐르는 이 중국 해경 경비함입니다. 그리고 외교부 대변인이 SNS에다가 대만에 대한 입장을 존중하고 약속을 이행하라. 또 이렇게 막 협박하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이걸 왜 했느냐? 역사에서 증명된 사실입니다. 중국 인민들을 단결시키는 선전, 선동, 선무 공작으로서는 반일 선동이 최고였어요. 여태적으로. 확실한 카드입니다. 반일 선동만 던지면 그냥 국민들이 그냥 뭐 일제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난리가 나가지고 정치권, 쉽게 말해서 시진핑한테 인심이 확 몰려요. 아, 그래, 단결해야지. 이겁니다. 자, 그래서 항일 카드, 반일 카드, 이거 뭐 외교를 넘어서서 이미 검증된 중국 국내 통치용 선전, 선동 전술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내 위기 때마다 이 카드를 던졌어요. 국내 위기 탈출용 기가 막힌 카드였습니다. 반일 선동 카드. 그리고 여론전에서도 내부의 분란을 초점을 외부로 확 돌려가지고 내부의 분란을 평정하는 최고의 효과를 여태까지 봐왔습니다. 여차하면 반일 선동. 우리나라 좌파들도 따라하잖아요. 맨날 반일 선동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중국 공산당이나 우리나라 공산당이나 하는 짓이 똑같죠. 자, 여차하면 군사력 투사하는 것도, 우리가 공격하는 것도 쟤들이 우리 땅을 점령하고 있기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 도덕적 정당성을 확보하는 명분 쌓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현 위기는 시진핑의 위기고 내분을 넘어 내전의 가능성이 있다 이겁니다. 신임 1총리 대만 발언 촉진, 군사 외교 정치적 긴장 고조를 띄우고 있습니다. 자, 중국 신임 총리 대만 발언한 거 이거 군사 외교적 도발이다. 그러면서 경제적 긴장을 띄우고 있습니다. 자, 중국 분위기를 완전히 업시키는 거죠. 정치, 경제, 군사 및 미중 갈등 위기로 민심이 흉흉한데 이거 가지고 한번 써먹겠다 이거죠. 자, 그런데 미국의 국자신문이죠. YTN도 논평을 했습니다. 중국이라는 나라 겉으로는 엄청 강해 보이지만 속은 매우 약한 나라다.
<coughs> 그리고 지금 중국이 지금 폭망하고 있는 걸 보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절망하고 있다. 그리고 사중 전의 결말이 어떻게 났습니까? 내부 권력 대충돌이죠. 내부 권력 대충돌. 지금 뭐 중국 지도부가 어딘지를 몰라요. 예, 시진핑인지 장유샤인지 아니면 집단 지도체인지 모릅니다. 겉으로는 멀쩡한데 속으로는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중국 정치권은 지금 사실 시한폭탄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시한폭탄 상황의 분위기에서 분위기 전환용 먹거리가 필요한데, 이야 잘 됐네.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저 발언했으니까 우리 저거 우리 먹거리잖아. 반일 선동에서도 공격 한번 해야지. 민족주의 한번 띄워야지. 이렇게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중국은 지금 정권이 어디인지 몰라요. 집단지도 체제인지. 집단지도 체제라는 거는 장유샤와 호금도, 그리고 호금도와 힘을, 뜻을 같이 하고 있는 후춘화 또는 뭐 왕양 이런 사람들, 뭐 군대는 또 장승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집단지도 체제인지 시진핑 시대는 간 것 같고, 아니면 시진핑하고 적대적 공생관계에 있는지 모릅니다. 지금 현재 정치가 이 모양 이 꼴이니까 반일 선동을 해가지고 뭘 좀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죠. 자, 전과 같지 않은 싸늘한 중국 인민들의 민심입니다. 왜? 지금 중국에는 현찰을 찾기 어려워요. 뭐 하루에 10,000위안 이상은 찾지를 못한답니다. 그래서 사장들이 봉급을 주려고 봉급을 이체하면 계좌 중단을 시켜버린대요. 이런 상황이에요. 왜? 은행에 돈이 없기 때문에. 은행에 돈이 왜 없어요? 주택담보로 무지막지하게 돈을 줬는데, 돈을 뿌렸는데, 그런데 이 서민들이 어려워지고 직장에서 잘리고 뭐 이러다 보니까 주택담보대출 받았던 사람들이 매월 돈을 못 갚아요. 은행에 돈이 없어요. 그래서 예치돼 있는 돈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 사장들이 직원들 봉급 주려고 이체하려니까 두세 명 이체하고 나면 딱 중단돼 버린다. 기가 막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반일 선동이고 뭐고 그냥 전혀 관심이 없어요. 싸늘한 중국 인민들의 반응에 시진핑이 정말 좌절했습니다. 자, 과거에는 중국 공산당이 반일 카드만 딱 들면 청년들이 들고 일어나고 그냥 반일 감정 활활 타올랐죠. 근데 지금은 완전히 딴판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자, 일본 거는 내 문제 아니다. 일본 그거 난 나하고 상관없어. 그래도 난 일본 갈 거야.
자, 중국 당국은 범국민적인 일본 여행 중단, 일본 상품 불매, 이거를 기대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야, 일본 니들 봤지? 우리 중국 인민들이 니들 물건 더 이상 사지도 않고 일본 여행도 안 가. 그러니까 그런 대만에 뭐 개입하겠다는 그런 소리 빨리 취소해. 이렇게 하려고 압박을 했는데 국민들이 먹히질 않아요. 일본 갈 사람들은 가야 되고. 아니, 중국에 있어 보니까 지옥 같은데 일본에 가서 좀 놀다 오는 게 뭐가 잘못이야. 이거죠. 그리고 일본 상품 써보니까 좋은데 뭐 어떡하라고. 중국제 써? 이렇게 되는 거죠. 조금 이제 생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자, 그래서 조직적으로 아주 직접적으로 일본의 경제적 타격을 가해가지고 일본 정부가 어이쿠야 싶어가지고 항복하고 사과하고, 그래서 이 시진핑과 그 세력들의 권력을 단단히 하고, 봐, 국민들이 내 말 잘 듣잖아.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도 일본 간다 이거예요. 자, 상하이 푸동공항입니다. 여기 가는 사람들 중에서 상당수가 일본으로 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일본 가지 말라고 난리치고 일본에 있는 사람들 들어오라 하는데 안 통해요. 그냥 일본 가는 그 줄이 줄줄이 섰다 이겁니다. 자, 아사히 신문이 보도했어요. 아니, 15일, 뭐 엊그제 아닙니까? 상하이 푸동공항에 가봤더니 일본 대판 오사카 행으로 가는 탑승장에 그냥 장사진이야. 그래서 물어봤대요. 아니, 지금 정부에서 그렇게 일본 가지 말라는데 그 외교부가 발표한 거 들었냐? 그러니까 아유, 알고 있어요. 외교부 경고 들었냐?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난 정치에 관심 없어요. 내가 관여할 일도 아니고 나는 그래도 일본 갈 거예요. <laughs> 이게 이 중국 인민들의 생각이에요. 자, 여러분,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가는 나라가 어디입니까? 베트남입니다. 두 번째가 대만이었는데 지금 바뀌었어요. 대만도 막 그냥 중국 공산당이 그야말로 뭐 이상한 짓 하고 그러니까 거기도 싫고, 어디입니까? 지금 거꾸로 일본이 2위가 됐고요. 대만이 3위로 떨어졌습니다. 자, 올해 3200만 명이 일본에 왔다고 해요. 외국 관광객들이. 그 중에서 4분의 1, 4명 중에 1명이 중국인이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놀라운 사건. 자, 요거, 귀멸의 칼. 귀멸의 칼입니다. 귀멸. 귀신을 멸절, 죽여버리는 칼. 이런 뜻인데, 이게 일본 영화입니다. 자, 이게 일본 영화인데 중국에서도 개봉했어요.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일본말로는 귀멸로 칼이죠. 근데 여기 보면은 중국말로 귀멸지도 이렇게 돼 있죠. 예, 화지신, 불의 신, 그 다음에 혈풍담. 불의 신이 피해 호수를 만들어 버린다. 다 제거한다 이거죠. 이 영화가 중국 내 1등입니다. 지금 개봉관 1등이에요. 아니 그렇게 지금 반일선동 정부에서 하는데 옛날에는 그 반일선동이 먹혀가지고 이 영화 폭망할 줄 알았더니 중국 내 압도적인 1위, 2025년 압도적인 1위가 귀멸의 칼이야. 야, 안 먹히는 거예요, 더 이상. 아니 국민들이 계속 해봤더니 중국 공산당 말이 다 거짓말이었어. 하나도 나하고는 관심이 없어. 국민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자기들 정치선동이었어. 안 통한다 이거예요. 뭐 저는 이런 만화 영화가 재밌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보지도 않습니다만 <laughs> 일본에서 모르겠는데 중국에서는 지금 1등입니다. 이 영화가 기가 막히죠. 그리고 일본 신임 총리 지지율이 69.9%, 70%인 거죠. 예. 그 다음에 이 중국하고 싸우고, 지금 중국하고 싸우고 난리 났지 않습니까? 중국 영사 한 사람이 막 그냥 그 일본 신임 총리를 목을 잘라야 된다는 막말도 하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지난달보다 5.5% 지지도가 상승했어요. 그리고 완전히 군사비 올려가지고 그냥 강력하게 나간다 그러니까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예, 대만 위기, 일본이 개입하겠다, 자위권 행사를 하겠다. 그랬더니 찬성하는 사람들이 48.8%, 50%예요. 예, 대만이 위기에는 일본이 개입해서 중국과 싸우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위력을 이제 2%까지 올리려는 군사비 올려가지고 국방비 증액하겠다. 그랬더니 아, 그거는 50%가 넘어 60.4% 절대 지지한다 이거예요. 일본 정부가 중국과 싸울수록, 중국을 때릴수록 지지도가 상승해요. 자, 그런데 우리 한국 정부는 중국에 쎄쎄할수록 폭망하죠. 이재명 쎄쎄. 자, 저는 이재명 지지 절대 지지 여론 안 믿습니다. 왜 안 믿냐 하면은 그 여론조사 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여심이라는 데다가 그 요청을 해요. 그러면 전화번호를 줍니다. 거기서 전화번호를 줘가지고 그 전화번호에다 전화를 걸어가지고 그 사람들의 반응이 바로 여론조사인데 1000명 이상. 근데 여러분, 여심위 자체를 저는 못 믿어요.
이미 우리나라는 QR코드를 통해 가지고 이 좌파 국민이 누군지 우파 국민인지 누군지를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요청을 하게 되면은 압도적으로 좌파 성향의 사람들한테, 여러분들 전화 받아보신 적 있냐고요? 여론조사에. 좌파 성향의 사람들에게만 전화를 거는 거죠. 그럼 당연히 좌파 성향이니까 이재명 지지도가 높겠죠. 저는 여론조사가 이렇게 조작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재명 지지도 여론조사를 아예 안 믿습니다. 그런데 진짜 길거리 민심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거 해보면요, 이재명 지지도 그 10%밖에 안 됩니다. 20%? 실제 여론조사, 길거리 여론조사 그렇게 나온다 이거예요. 이재명이가 쎄쎄할수록 점점 더 지지도는 떨어질 것이다. 자, 일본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는 중국을 때리고 중국과 싸울수록 지지도가 상승하고 있어. 기가 막히죠? 자, 중국 정부의 행동, 노골적인, 이게 자기들이 내정 간섭한다고 그러지만 중국, 일본 보고 이건 사실은 일본에 대해서 노골적인 내정 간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일본 국민들이 이거 확실히 알았어요, 이제. 자, 그래서 시진핑이가 목숨을 건 대대적 대일본 전쟁에 국민들이 동참을 안 해. 그래서 100% 실패하고 말았다. 자, 대한민국. 중국인들이 왜 우리나라에서 투표하죠? 전 세계에서 중국인들이 투표할 수 있도록 투표권을 주는 나라는요, 호국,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2018년부터 외국인에게 지방선거 투표권이 주어졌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대한민국 좌파들이 중국의 이 투표권을 상납한 것이다. 그리고 좌파들은, 중국인들은 다 좌파니까 우리나라 오면 당연히 좌파를 찍어주겠죠. 미국도 똑같아요. 미국 민주당 좌파들이 똑같은 짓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불법 이민 받아줘가지고 자기들 표 얻는 거하고. 야, 전 세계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좌파는 똑같은 정말 상식적으로 용인될 수 없는 그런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시진핑의 반일 선동, 이것이 시진핑의 명주를, 마지막 명주를 조이는 최악의 선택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하시고 동의하시고 인정하신다면 많이 퍼날라서 공유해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